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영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Fusion 삼백육십에 대한 어, 기초적인 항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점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셨죠? 시점이요. 자, 시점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어, 이 상태에서 놓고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면 좀 헷갈릴 거니까 일단 뭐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일단 간단하게 보시면 여기 create라고 적혀 있는 부분 있죠? 자, 얘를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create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쭉 나타나는데 일단 어떤 거 보실 거냐면 이 박스 있죠? 그쵸? 이 박스를 클릭해 볼게요. 음, 됐나요? 자, 박스 클릭했더니 어, 웬걸? 뭐 이상한 거를 막 왔다 갔다 하죠? 자, 이건 뭐냐면, 자, 지금 화면에 없었다가 표시된 게 뭐냐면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세 개의 플레인이 보이시죠? 그쵸? 자, 평면이요. X, Y축 평면, 그 다음에 X, Z축 평면, 이렇게 세 개의 평면들, 평면을 뭐라고 말씀드렸죠? 플레인이요. 자, 플레인이 세 가지가 이렇게 강조가 되는데 일단 어, 바닥에 있는 이 플레인 있죠? 자, 얘를 클릭해 볼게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모눈종이가 나타나죠? 그쵸? 그러면 일단 어, 자, 마우스 커서를 그냥 아무데나 클릭하세요. 자, 아무데나, 아무데나 한 이쯤 오셔서 클릭하세요. 그리고 커서를 쭉 이동하게 되면 삼각형이 따라오죠? 그쵸? 이 상태에서 그냥 클릭하세요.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 뭐 이게 이상하게 뜨죠? 뭐 close 눌러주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저 여기, 여기에 박스에 관련된 설정창이 나타나죠? 그리고 화살표가 다섯 개가 나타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어, 이 화살표 있죠? 위쪽을 가리키고 화살표를 위쪽으로 쭉 드래그 해볼까요? 자, 아래로 드래그, 드래그, 드래그 해보고 위쪽으로 드래그 해보면 화살표가 높이 올라간 숫자만큼 어, 치수가 부여돼서 입체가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됐나요? 자, 그냥 이쯤 적당히 당기시다가 그냥 오케이 눌러 볼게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만들어낸 자, 삼 차원 입체가 완성이 됐네요. 자, 됐죠? 자, 별거 없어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시점을 변경해 볼게요. 아셨죠? 자, 시점을 변경한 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알려드릴 건 뭐냐면 확대 축소예요. 아셨죠? Zoom in, zoom out이요. 자, 이거 방법은 어, 대부분 아실 거예요. 마우스의 휠 버튼 있죠? 걔를 돌려보세요. 자, 이렇게 쭉 돌리시면 이렇게 앞쪽으로 막 크게 막 확대가 되죠. 자, 반대쪽으로 돌리면 자, 시점이 축소가 되고요. 자, 됐죠? 줌 아웃, zoom in. 자, 이거 별거 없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시점의 이동이에요. 자, 어떻게 시점의 이동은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그렇죠? 시점의 이동이요.
자, 얘를 하는 방법은 뭐냐면, 자, 휠 버튼이 클릭이 돼요. 그쵸? 예, 처음 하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휠 버튼이 이렇게 돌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휠 버튼을 마우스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누르듯이 꾹 눌러보면, 자, 이렇게 클릭이 돼요. 찰칵 클릭이 되죠. 자, 그러면서 마우스의 아이콘의 형태가 바뀌죠. 자, 그래서 마우스의 휠 버튼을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를 이렇게 쭉 움직여 보실까요? 자, 그러면 시점이 이렇게 회전, 아, 회전이 아니죠. 이동을 하죠. 그쵸? 자, 이렇게 이동하죠. 자, 이거를 시점의 이동이라고 저는 부를게요. 아셨죠? 자, 그래서 두 개 배웠죠. 시점 확대, 축소, 그리고 휠 버튼 클릭해서 이동하게 되면 휠 버튼을 누르신 상태로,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이게, 되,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시점이 이동하게 됩니다. 자, 됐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어, 키보드에 Shift 키 있죠? Shift 키요. 자, 컨트롤 키 위에 있고요. 그쵸? 보통 캡스록, 그 캡스락 컴, 그 키 밑에 있죠? 자, Shift 키를 누르신 상태로 마우스 휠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바뀌죠? 그쵸? 자, 마우스 휠 버튼 클릭하신 상태로, 그리고 키보드에 Shift 키 누르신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시점이 돌죠. 자, 계속 돌려, 돌려볼까요? 시점이 계속 돌죠? 그쵸? 시점이 돌죠. 시점이 돌죠. 시점이 돌죠. 그쵸? 자, 그래서 이거를 시점의 회전이라고 해요. 아셨죠? 그쵸? 시점의 회전이요. 자, 그럼 총 세 가지 배웠죠? 자, 시점에 관련된 거요. 자, 마우스 휠 버튼 돌리고, 돌리고, 반대로 돌리고, 앞으로 돌리고, 뒤로 돌리고 해서 줌인, 줌 아웃 배웠고요. 자, 그리고 시점의 이동이요. 마우스 휠 버튼 클릭해서, 자, 마우스로 이동하시게 되면 시점이 이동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키보드에 Shift 키 누르신 상태로 마우스 휠 버튼 클릭하시고, 그래서 마우스 휠 버튼 클릭하시고 키보드에 Shift 키 누르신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이시면 이렇게 시점이 회전하게 됩니다. 자, 됐죠? 이걸 시점의 회전이요. 자, 그래서 저는 어, 제가 강의를 나갈 때 그 시점을 꼭 알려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그 밥 먹을 때, 저희가 밥 먹을 때 젓가락질과 똑같아요. 아셨죠? 물론 뭐 그 디제이 디오씨가 젓가락질 못한다고 밥 못 먹냐라고 하는 명언을 남기긴 했는데, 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져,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